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유튜브 경매 탈탈탈입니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아, 여전히 어, 내 집 마련 또 부동산 투자, 경매에 대해서 많은 매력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또 최근에는 부동산 투자에 종목을 좀 다양화해보자 그런 측면에서 어떤 분들은 오피스텔, 또 어떤 분들은 상가, 오피스, 토지, 공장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자산 규모가 조금 더 큰 분들이 이제 진정한 건물주가 되고 싶다, 그런 분들이 요즘에 집중해서 노리는 물건이 바로 꼬마 빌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꼬마 빌딩이라고 하면 서울에서는 개략적으로 뭐 한 이, 삼, 사, 오 층, 예, 그런 가운데 시세는 한 오십억 이상, 요 정도를 통상 뭐 꼬마 빌딩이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꼬마 빌딩이라고 하는 것이 뭐 부동산학 용어는 또 아닌 것이니까요. 사실 꼬마 빌딩이라고 해서 한 오십억, 육십억, 과거에는 좀 어, 비싸다, 조금 가격이 많이 나간다 이렇게 좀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사실 뭐 최근에 서울에, 강남에 또 압구정에 아파트 값 한 채밖에 안 된다, 그런 측면에서 오십억 원에서 한 백억 사이, 그러한 가운데 임대 수요와 임대료 수준이 좋은 그런 꼬마 빌딩 여러분들이 한번 또 집중해 보는 것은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서울에서 경매에 나온 꼬마 빌딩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을 것 같은 세 건의 물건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중에서 또 첫 번째 물건은 과거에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사옥으로도 사용됐었던 그런 건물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종목 한번 잘 보시고 관심 있다면 순발력 있게 선제적으로 임장을 또 다녀오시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면 오늘 준비한 자료 물건 세 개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건물주 서울의 꼬마 빌딩 오늘 세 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꼬마 빌딩의 위치는 아무래도 땅값은 계속해서 좀 올라가고 수익률도 계속 올라가는 그런 꼬마 빌딩 좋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이제 꼬마 빌딩이 있는 곳, 또 꼬마 빌딩, 어떤 꼬마 빌딩이 좋은가 체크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누가 뭐래도 입지입니다. 그래서 교통이 어떨까, 용도 지역이 어떨까, 또 진입로 상황은 어떨까, 입지가 일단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그런 가운데 토지 가격, 중개사무소 등을 통해서 확인하면 좋을 것 같고, 또 건물은 아무래도 오래된 것보다는 새 것이 더 좋을 것 같고, 너무 좀 낡았다라고 한다면 리모델링 비용도 또 들어갈 것 같다, 이렇게 좀 정리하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제 임대 수익을 거두고자 하는 것이니까, 물론 나중에 매매 차익도 주-, 중요합니다만 임대 수요와 임대료 수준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 놓치지 말고 오늘 세 건 물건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의 첫 번째 꼬마 빌딩은 마포구 합정동의 근린주택입니다. 사실 뭐 합정동 하면 서울에서 가장 입지가 좋은 곳 중에 하나입니다. 다만 이제 이 건물이 어디에 또 위치해 있느냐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마포구 합정동의 근린주택, 서울 마포구는 관할법원이 서울서부지방법원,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삼 타경 이공육육, 물건번호 일 번, 합정동에 있는 근린주택이고요. 중요한 것은 토지 면적이 약 백 평, 건물의 연면적 삼백삼십육 평, 꼬마 빌딩으로서는 어, 상당히 좋아 보인다. 사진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짜리 건물, 사거리 코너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구십구억 원 정도, 한번 유찰된 칠십구억 팔천만 원 정도. 일단은 직관적으로 싸 보이는데 이것은 현장 가서 체크를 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 그래서 자기합수표로 칠억 구천팔백삼십구만 팔백 원 한 장 끊어서 나중에 입찰할 때 제출하면 될 것 같고, 청구 금액은 약 십육억 원 정도, 하나은행이 채무자한테 받아야 될 돈이 한 십육억 정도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등기부를 떼보니까 등기부의 빚이 약 삼십육억 원 정도. 그러면 아직까지는 뭐 담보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아무튼 이 건물 관심 있다면 사월 구일 날 신분증과 도장, 입찰 보증금 가지고 오 호선 애오개역 있죠? 음, 서울 서부지방법원에 가서 입찰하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건물은 대지가 약 백 평 좋아 보이고요. 자, 나중에 이제 토지이용 계획에서 용도 지역은 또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오 년 오월 십사일자 하나은행의 근저당권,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한다. 어, 왼쪽에 보니까 이제 임차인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사업자 등록 신청 일자가 모두 근저당권보다 느리다. 그러면 후순위 배당을 받든 말든 낙찰자가 책임지지 않는다. 요렇게만 좀 이해하면 좋을 것 같고요. 위치는 이 호선과 육 호선의 더블 역세권 합정역에서 도보로 한 오 분 거리, 사거리 코너. 어, 상당히 매력적이다. 입지는 좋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과거에 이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사용했던 사옥이기도 하지만 지금 이제 이쪽으로 넘어갔죠, 여러분. 이쪽으로 어, 넘어갔다라고 하는 점. 권리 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이천십오 년 오월 십사일자 근저당권, 전입신고 또는 사업자가 모두 느리다. 그러면 낙찰자가 떠안을 임차인은 없고 특별한 커멘트가 없어서 법률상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럼에도 순발력 있는 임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 두 번째 꼬마 빌딩은 강남구 청담동의 근린상가입니다.
서울 강남구 청담동의 근린상가. 강남구는 이제 관할법원이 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일공칠오일오, 물건번호 일 번, 청담동의 근린상가고요. 토지 면적은 구십오 점 사사니까 딱 좋다. 건물의 연면적은 이백오십팔 평. 지금 이제 이 건물 같은 경우에도 일 층, 이 층, 삼 층, 한 사 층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감정가는 백오십삼억, 두 번 유찰된 구십팔억 원을 일단 직관적으로 싸 보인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 청구 금액은 삼억 육천만 원밖에 안 돼서 혹시라도 경매가 좀 취하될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또는 취소가 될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 다만 이제 등기부의 빚은 한 백억 정도가 되기 때문에 또 경매가 계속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또 해보기도 하네요. 관심 있다면 삼월 이십육일 날. 자, 이 건물은 토지가 약 구십오 평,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지만 경매로 낙찰받게 되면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 부분은 굉장히 강점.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근저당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육일자, 선순위, 선순위, 선순위. 어, 모두 다 선순위네요. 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배당 요구를 안 했기 때문에 낙찰자가 선순위 임차인들의 보증금을 떠안는다. 근데 이천만 원, 오천만 원 그렇게 크게 부담스럽지는 않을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현장 가서 꼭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이 물건은 여기 있고요. 칠 호선 청담역에서 팔 번 출구에서 한 십오 분 거리 정도 되지 않을까요? 더불어서 이제 청담의 메인 사거리는 또 여기 멀지 않은 곳에 있다. 입지는 뭐 상당히, 어, 좋아 보인다. 자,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이천이십삼 년 일월 육일자 근저당권 전부 다 선순위. 근데 전부 다 배당 요구를 안 했기 때문에 보증금을 다 떠안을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삼백일 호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얼마 떠안아야 될지, 이백일 호 얼마 떠안아야 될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백이 호하고 백일 호는 이천만 원, 오천만 원. 물론 이제 월세를 안 내면 차감을 해야 되겠습니다만 일단 맥스 칠천만 원을 떠안아야 된다. 근데 지금 이거 뭐 백억짜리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부담스럽진 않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나머지 부분은 특별한 커멘트가 없기 때문에 권리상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현장 가서 꼭 체크를 해야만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 마지막 세 번째 꼬마 빌딩은 서울 중구 광희동의 근린상가입니다. 자, 서울 중구 광희동 관할법원은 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일구이일, 물건번호 일 번. 이 근린상가는 토지 면적이 삼십오 평, 건물의 연면적은 백팔 점 삼구, 제시에는 칠 점 팔칠, 감정가 오십억인데 두 번 유찰돼서 삼십이억 원. 일단 직관적으로는 굉장히 싸 보인다라고 하는 점. 건물은 오래돼 보입니다만 입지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관심 있다면 삼월 이십일 날 신분증과 도장, 입찰 보증금 가지고 서울중앙지방법원에 가서 입찰을 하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 건물은 일반 상업지역, 지구단위 계획 여러 가지 것들이 좀 언급되어 있고요. 이 사건 말소기준 권리는 국민은행의 근저당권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칠일 선순위, 선순위, 선순위. 역시 이제 그러면 보증금을 다 떠안아야 된다. 역시 근데 금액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만 현장 가서 꼭 체크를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되고요. 일단 입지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이 호선, 사 호선, 오 호선 트리플 역세권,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그냥 바로 앞에 있는, 예, 이런 건물 입지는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 다만 현장에 가서 다시 한번 체크하고 어떻게 좀 활용하면 좋을까 이런 부분들도 꼭 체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권리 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여기 보니까 선순위 아무 커멘트가 없고 후순위, 선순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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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순위. 나머지는 뭐 특별히 문제 없죠. 예. 선순위지만 금액들이 팔백, 사백, 사백 이런 거밖에 안 돼서 사실 낙찰자가 떠안을 금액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보이는데 역시 이런 것들은 현장 가서 다시 한번 꼭 체크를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고란의 일반 건축물 대장상 위반 건축물, 증축의 사 층, 약 한 뭐 여덟 평, 판넬 근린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만 뭐 최악의 경우에는 요 건물은 내가 낙찰받고 부시고 새로 건물을 지어보는 것은 어떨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아무튼 현장 가서 입지, 또 물건 상태 보고 근처에 중개사무소, 또 나중에 어, 어떤 건물을 새로 지을 수 있을지 건축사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상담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입지는 좋아 보인다. 여러분, 오늘은 현재 경매로 나온 서울의 가장 매력적인 꼬마빌딩 세 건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건물 괜찮다라고 생각한다면 체크리스트 가지고 현장에 가서 지역 분석, 물건 분석, 그리고 현재 땅값 얼마인가, 또 건물, 임대 수요와 임대료 수준, 그래서 내가 얼마에 낙찰받았을 때 임대 수익률은 몇 퍼센트가 나올까, 이런 부분들은 이제 각자가 체크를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또 맨 마지막에 아까 오래된 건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부시고 새로 건물을 지었을 때 보다 효율적이지 않을까. 근데 그런 부분들은 중개사무소 또 건축사 사무소 등에 가서, 중개사무소에 가서는 그 지역의 어떤 또, 어, 개발 호재 또는 뭐 어떤 악재가 있는가 이런 부분 좀 체크하고 어떤 건물 컨셉 어떻게 지을까 여부는 건축사하고 상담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입지가 좋은 꼬마 빌딩을 싸게 낙찰받는다. 그런 부분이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번에는 어, 최근 서울에 두 번 유찰된 아파트 물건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 유찰된 매력적인 서울의 아파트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재테크 수단으로서 부동산 경매는 상당히 안정적이고 매력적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임장도 그리고 낙찰도 받아보기를 기대합니다. 유튜브는 경매 탈탈탈.